자, 첫 번째, 정말 안정권이 있으십니까? 이거 진짜 잘 보셔야 돼요. 대학 라인 다 짜놓으셨을 거 아니에요. 이제는 대학 라인은 뭔가를 다시 짠다라는 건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꼭 하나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만약 우리 아이가 재수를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진짜 정말 안정권이 있으십니까? 그 안정권을 잘 찾으셔야 됩니다. 안정권을 잘 찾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 제가 진짜 많이 말씀드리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은 안정권이라는 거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은 진짜 변수가 많습니다. 저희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학생부 종합전형이 연대를 붙었는데 외대를 떨어졌어요. 이런 경우 없으실 것 같죠? 진짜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는 안정권이라는 걸 형성할 수 없고 어느 적정이나 도전권을 형성하는 거고, 정말 안정권은 뭘로 잡으셔야 된다고 항상 부르짖음 교과입니다. 학추나 교과 같은 수치가 들어가는 데이터로 잡으셔야 돼요. 그랬을 때 그 수치적 데이터를 어떻게 구성했는지를 꼭 잘 마지막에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최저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우리 아이들한테. 그래서 최저 라인 같은 경우도 교과를 짤 때 점수만 보고 짜지 마시고요. 최저라는 것을 한 단계 더 받쳐놓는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교과를 짤 때 몇 개를 짜라고 말, 많이 말씀드리냐면 이 교과를 짜시면 되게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우리 아이가 만일 등급이 있잖아요. 등급을 뭘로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환산 점수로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 환산 점수로 했을 때 우리 아이가 왜 두 개를 짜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최저라는 걸 걸 때 만약 우리 아이가 두 개 합을 이, 삼, 오를 걸어놨어요. 두 개 합 오를 걸어놨는데 아 이게 솔직히 무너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교 라인, 그러니까 레벨을 낮추라는 게 아니고 대학교에서 또 뭘 찾는 거냐면 두 개 합으로 갔을 때 삼, 삼, 육이 있단 말이에요. 두 개 합 육 아니면 두 개 합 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최저를 가지고 안정권을 하나 더 잡는, 요렇게 두 개를 정해놨을 때가 가장 안정스러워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을 좀 잘 체크를 해, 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정말 안정권이 있는지 이거 하려면 진짜 냉정해지셔야 됩니다. 음, 근데 보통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최종 마무리할 때 컨설팅이라는 걸 이제 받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보통 이제 직접 짜시는 경우 어떤 경우가 많냐면 대학교가 거의 비슷한 군으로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뭐라 그러냐면 욕심을 부린다고 해요. 그래서 대학교 짜지는 거 보면 뭐 건대, 시립대, 경희대, 막 외대 요, 요 라인에 다 모여 있구나. 아니면 뭐 건대, 동대, 홍대, 국민대 이런 식으로 거기 다 모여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서 국민대라는 학교는 교과 전형으로 집어넣겠다라고 잡아놔야겠죠.
그걸 다 학종으로 그렇게 짤 수는 없다는 거예요. 뭐 국민대, 숭실대, 과기대 이런 것들을 다 학종으로만 짰다? 그러면 거기는 안정권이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대학교 군이 얼마나 벌어져 있는지, 아니면은 대학교 우리가 여섯 장을 지원할 때 정말 교과 전형이나 학추 수치적으로 계산한 게 어디까지 형성돼 있고 최저를 우리 아이가 맞춰온다라는 거에 있어서 이, 삼, 오를 짜놓으셨으면 다 이, 삼, 오로 맞추는 게 아니고 이, 삼, 오가 하나 있으면 삼, 삼, 육도 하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만약 삼, 삼, 육으로 안정권을 잡아놨다면 삼, 사, 칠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최종 한두 장의 카드를 다시 좀 잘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고요. 이게 첫 번째 점검해야 될 거고요. 두 번째 점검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소서입니다. 우리 아이들 이제 솔직히 대학교가 자소서를 되게 많이 폐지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소서에 대한 부담이 좀 없어진 것도 맞아요. 그런데 자기소개서 제가 봤을 때 일 번에 문제가 있어요. 지금. 어, 우리 이제 컨설팅하는 아이들도 저희가 점검을 하다 보면 이 번도 문제가 있지만 일 번을 썼을 때 혹시, 자, 이제 우리 아이가 써놓은 자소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소서를 읽어보실 때요. 음, 우리 아이가 이런 활동을 해서 이런 걸 알고 있구나, 이렇게 느껴지신다라면 실패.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아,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아, 이렇게까지 노력한 것들이 있구나. 이런 것들이 좀 보이셔야지 더 좋은 거고요. 또 하나, 자소서 일 번 쓰실 때 진짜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요. 아이들이 대학교가 자소서를 써오라는 이유는 생활기록부 안에 우리 아이가 활동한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생기부는 어떻게 써놓은 거냐면 선생님이 생기부 안에 결과 중심적으로 써주신 거예요. 어떤 결과를 보여준 거죠. 이런 걸 해서 이런 걸 알았습니다. 그런데 대학교가 진짜 보고 싶은 거는 그 결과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우리 아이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에 대한 과정이 보고 싶은 겁니다. 과정이 보고 싶은데 우리 아이가 어머 우리 아이가 이 과정이 없거든요. 그잖아요, 솔직히. 우리 아이들 왜 과정이 없냐면 한 게 없어요. 우리 아이가 보고서를 만들었대요. 네이버나 구글 뒤졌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신이 뭔가를 구성한 이런 과정에 대한 스토리가 어떠냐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많이 쓰냐면 어 제가 조사를 했습니다. 그 조사를 통해서 결과가 나왔고요. 그 결과를 통해서 알게 된 지식이 이런 겁니다 하고 뭘 많이 써놓냐면 지식을 쫙 씁니다. 근데 대학교가 그 지식을 보고 싶은 게 아니에요. 우리 아이가 만약에 생명공학과를 가서 유전을 써놨다고 칠게요. 야, 네가 유전에 대해서 알면 얼마나 안다고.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식을 나열하면 안 됩니다. 이 과정을 나열을 해야 돼요. 그런데 과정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뭘 어떻게 좀 만들어야지.
좀 만들어야 돼요. 또 하나, 만약 우리 아이 지금 자소서가 봤더니 아, 뭘 조사했습니다. A라는 걸 조사해가지고요, 그거에 대한 지식을 막 썼어요. 근데 이렇게 지식을 쓰다 보니까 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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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쳐요. <laughs> 더 이상 쓸 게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의 주제를 또 만듭니다. B라는 걸. 그래서 B를 또 조사했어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알게 된 지식이 있습니다 하고 또 요 지식을 또 이렇게 써놓습니다. 그래서 보통 자소서 일 번을 잘 보면 아이들이 두 개의 주제를 가지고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두 개의 주제로 썼을 때 잘 읽어보면 별로 평가할 게 없습니다. 혹시 이런 자소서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소서 일 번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단순하게 지식만 써놓은 건 아닌지, 우리 아이가 생활기록부 안에 그냥 한두 줄 써준 우리 선생님이 지식을 조금 더 <laughs> 넓게 쓰진 않았는지, 이런 것들은 좀 찾아보고 혹시 이런 부분들이 좀 부족함이 있다라면 지식을 줄이고 우리 아이가 그거를 어떻게 연구했는지에 대한 과정을 좀 늘리셔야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대학교 가도 이런 걸 할 줄 압니다. 이렇게까지도 연구할 수 있어요. 라는 걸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소서 일 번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 지금 다 썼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마지막입니다. 블라인드라는 게 있어요. 경쟁률 중요합니다. 솔직히 학생부 종합전형은 우리 아이가 만일 뭐 생명공학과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경쟁률 무시하고 넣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건 전공적합성이라는 부분을 보는 학교들이 있다 보니까 어떤 학과에 맞춰서 넣어야 되는 게 정석이에요. 걷다가 거기에 맞춰서 자소서도 써놨을 테니까. 그런데 요즘 학교가 자소서를 안 보는 학교들이 있잖아요. 그죠? 자소서를 안 보는 학교가 있다 보니까 뭘 좀 찾아놓으셨으면 좋겠냐면, 내가 만일 학과를 지원을 해요. 학과를 지원하는데 고 파생되는 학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생명공학과를 준비하는 아이인데 그 학교에 생명과학도 있더라는 거죠. 생명과학도 있을 거고요. 우리 아이가 만일 생활기록부 안에 어떤 생명과학인데 환경의 색깔이 좀 나는 생기부예요. 그러면 환경도 넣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약간 하나의 과에서 아예 과를 바꾸시면 안 됩니다. 우리 아이가 생명을 준비해놨는데 전자공을 집어넣는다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그런데 좀 이렇게 파생돼서 비슷하게 계열로 가는 과들이 있어요. 이해가시죠? 이런 과들을 어떤 게 있는지를 꼭 찾아놓으세요. 그러다가 우리가 만약에 생공을 넣으려고 했는데 여기가 경쟁률이 너무 세요. 그러니까 이 경쟁률 좀 이따 말해드릴게요. 이거 교과 전형 말할 때 같이 말해드릴 건데 일단 너무 세. 그러면 생공이 아닌 생명과학과가 경쟁률이 어떤지를 또 봐야겠죠. 그래서 요 두 개 중에 경쟁률 낮은 쪽으로 넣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결국은 경쟁률 낮은 데가 낮아요. <laughs> 아이들 입결 수준이. 이해 가십니까? 하여튼 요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경쟁률을 좀 체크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경쟁률을 어떻게 체크해야 됩니까? 이거 교과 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학교장 추천이나 교과 전형 집어넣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학과가 중요하진 않잖아요. 학과 중요하죠. 중요한데 나는 대학이 더 중요해 라는 아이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자, 내가 만일 학과, 학과보다 대학이 중요해요. 어? 학과보다 대학이, 이런 학과보다 대학이 더 중요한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대학을 중심적으로 놓는데요. 그랬을 때는 뭘 보셔야 되냐면 어, 블라인드가 형성되는 걸 봐야 됩니다. 블라인드라는 게 뭐냐면 우리 아이가 만일 대학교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 마지막 날, 자, 언제라고요? 마지막 날 이제 지원할 때 뭐 대학교가 일곱 시에 마감한답니다. 십구 시에 마감을 하겠대요. 그러면 요 경쟁률을 일곱 시까지 계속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음, 계속 보여주지 않고요. 블라인드라는 걸 치는데 그게 보통 열한 시에 쳐지는 학교가 있고요. 두 시에 쳐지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러면 요 열한 시나 두 시 이후부터 일곱 시, 십구 시까지 경쟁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걸 블라인드 쳐졌다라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까지 경쟁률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블라인드가 쳐지는 시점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블라인드가 쳐졌을 때 가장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작년 경쟁률이에요. 작년의 경쟁률과 블라인드가 비슷하잖아요. 아니면 블라인드 쳐진 경쟁률이 작년 경쟁률을 넘어섰잖아요. 그러면 <laughs> 입결 엄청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블라인드가 쳐졌을 때 작년 경쟁률과 비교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만약 작년에 최종 경쟁률이 뭐 십 대 일이에요. 근데 벌써 블라인드가 쳐질 때 구 대 일, 십 대 일 가까워졌어요. 이러면 아직도 왜 그러냐면 블라인드가 쳐지기 전까지 아이들이 지원하는 거 반이에요. 블라인드 쳐진 다음에 아이들이 몰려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작년보다 경쟁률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작년 경쟁률보다 높아진다는 건 입결에 대한 부, 부분을 우리가 분석하고 넣었을 거기 때문에 그잖아요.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더더욱 수치적으로 계산을 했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블라인드가 작년 경쟁률과 거의 비슷해지잖아요. 그러면 다른 과를 찾아야 돼요. 이게 경쟁률 블라인드 보는 건데, 그러면 마찬가지로 학종도 마찬가지겠죠. 유사과를 한 세 개 찾아놨어요. 블라인드가 쳐졌을 때 아, 작년 경쟁률과 좀 비교하면서 어느 쪽으로 지원하면 조금 더 유리한지 이런 것들을 좀 따져야 되고요. 또 하나, 블라인드가 쳐진 다음에 갑자기 확 들어온 아이들 있잖아요. 걔네들 생각보다 부딪혀볼 만한 아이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블라인드가 쳐지기 전에는 솔직히 아이들이 조금 이제 던져놓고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앞에 들어오는 경쟁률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하여튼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일단은 그걸 기준으로, 블라인드 기준으로 작년 경쟁률과 반드시 비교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지원하는 대학교 학과에 대한 경쟁률을 작년 거를 좀 찾아서 잘 써놓으시면 좋겠네요. 이해가십니까? 제가 지금 말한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는 수시 지원 점검하실 때 꼭 잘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컨쇼는 진학사나 유에이 사용하는 방법은 안 해주시나요? 네, 안 해드립니다.